먹기만 해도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혈관이 빨리 노화되는 것을 방지해주며 혈관 막힘과 혈관이 굳어지는 것을 예방해주는 음식들. 첫 번째, 혈액의 응고를 막아주는 당근. 당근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씨, 카로틴, 비타민 E가 혈관이나 조직을 산화시키는 활성산소의 활동을 막아 깨끗하고 탄력있게 혈관을 유지한다. 아침에 사과 반 개와 당근 한 개를 함께 갈아 주스로 갈아 마시게 되면 맛도 좋고 혈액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된다. 두 번째, 혈액의 길을 뚫어주는 생강. 생강은 강한 방향 성분이 혈액 순환을 촉진해 찌꺼기들로 막히고 좁아졌던 혈관을 뚫어주게 된다. 생강차를 마시면 온몸에서 땀이 나면서 열이 내려가는 것도 혈액에 이런 작용이 있기 때문이다. 또 생강이나 마늘처럼 향이 강한 야채들은 혈소판의 응집을 막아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등을 예방한다. 즙을 내서 먹으면 빠르나 속이 아릴 수 있으므로 생강은 생강차를 끓여 마시거나 생강즙을 내서 홍차에 섞어 마시는 것도 좋다. 세 번째, 고지혈증을 예방하는 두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리놀레산이 풍부한 음식이다. 리놀레산은 혈액 안에 들어있는 응어리진 지방을 녹여 고지혈증을 예방하는 영양분이며 막힌 혈관을 뚫는 기능이 뛰어난 식품으로 한의학에서는 뇌졸중에 두부 습포를 했을 정도라 한다. 고혈압 환자들의 경우는 두부를 데치거나 익히지 않고 날것으로 차게 해서 먹으면 좋다. 네 번째, 묵은 피를 걸러내는 부추. 부추는 묵은 피를 내보내고 새로운 피로 혈관을 채우는 작용을 한다. 부추에는 유화아릴이라는 자극 성분이 있어 에너지 대사를 촉진시키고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한다. 부추는 어떻게 조리하든 소화가 잘 되지만 피를 맑게 하기 위해서는 생채를 만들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생으로 먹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다섯 번째, 콜레스테롤을 녹이는 꽁치. 꽁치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응고된 콜레스테롤을 녹이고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는 데 탁월해 심장질환 예방에 매우 좋다. 조리할 때 구우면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유실되므로 조림을 해서 먹는 것이 좋은 편이다. 여섯 번째, 혈액의 독소를 빼는 미역, 다시마. 해조류의 많은 요오드는 신진대사를 높이고 혈액의 독성을 뽑아내는 무기질 식품이다. 각종 인스턴트 식품으로 인해 혈액에 녹아든 독성을 해독하므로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는 청소년들에게 특히 좋다. 요오드는 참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 미역국을 끓이기 전 참기름에 볶아서 끓이면 맛과 영양 모두 풍부해진다.
일곱 번째, 혈관과 조직의 산화를 막아주는 검은깨. 깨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 중 세사미놀과 세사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깨끗한 혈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 중에서도 블랙푸드 열풍을 일으키는 검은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검은깨는 가루를 내었다가 선식이나 우유에 타먹으면 고소함이 더해져 맛과 영양이 훨씬 좋아진다. 여덟 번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카레가루. 카레는 혈액의 지방질을 산화시켜 성인병을 발생시키는 활성산소를 없애는 데 탁월한 효과를 가진다. 카레에 함유되어 있는 clove, turmeric, coriander 등의 성분은 마늘이나 생강처럼 강력한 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당근이나 감자같이 혈액을 깨끗하게 하는 다른 야채들을 듬뿍 넣어주고 카레라이스를 만들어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진다. 아홉 번째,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녹차가루. 녹차는 카테닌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카페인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어 깨끗한 혈액을 만드는데 두 배로 효과가 좋은 식품이다. 잎을 우려내는 것도 좋지만 차의 영양을 백 퍼센트 이용하려면 녹차 가루를 사용하는 것도 좋다. 가루로 차를 타 마시거나 음식에 뿌려 먹으면 좋다.